허수 단위 i를 거듭 제곱해주면 먼저 i의 제곱, 그렇다면 근호만 벗겨져서 마이너스 일이 될 텐데요. 어, 허수 단위라고 하는 것은 x제곱은 마이너스 일에서의 근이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제곱의 제곱근은 일이 되겠죠. I의 세제곱은 i제곱 곱하기 i가 되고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i가 됩니다. I의 사제곱은 i제곱 곱하기 i제곱, 즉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일이 됩니다. 이 일이 되기 때문에 허수 단위의 거듭 제곱은 사의 배수로 반복이 되는데요. i의 오제곱은 i 사제곱 곱하기 i, 그래서 i가 되고 i 육제곱은 i 사제곱 곱하기 i제곱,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다시 마이너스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허수 단위의 거듭 제곱은 결과적으로 일은 i의 사엔 제곱, i는 i의 사엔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은 i의 사엔 플러스 이 제곱, 마이너스 i는 i의 사엔 플러스 삼 제곱으로 네 개가 하나의 세트로 움직이게 되고 그것은 결국 사의 배수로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허수 단위의 거듭 제곱이 사의 배수로 반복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사행정의 사이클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